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포 시작합니다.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지방의회 역량 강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중랑구가 상봉이동 일대 재개발 사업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평창군이 이천이십오 년 어린이 식생활 개선 인형극을 개최했습니다. 보령의 대표 수산물 축제인 이천이십오 무창포 주꾸미앤 도다리 대잔치가 개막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예천군 지보면에서 예천 디지털 혁신 농업타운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광주광역시와 전라남도, 전북특별자치도가 호남권 경제동맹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호남은 한 뿌리, 한 운명이라는 인식 아래 교통, 첨단산업 연계발전, 국제행사 유치 등 초광역으로 연대를 강화합니다.
광주시와 전남도, 전북자치도 광역단체장 세 사람이 호남권의 상생과 발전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호남권 메가시티 경제동맹 추진단을 만들어 본격적으로 운영하겠다는 겁니다. 국가 차원의 인공지능 기반 시설을 호남으로 가져오고 첨단 산업 유치를 위해 신재생에너지 연구기반과 인력을 공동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호남권 메가시티 동맹의 계속 진전된 모습이 우리에게 더욱더 희망을 주리라고 생각합니다. 강한 연대를 통해서 호남의 발전을 꾀 나가야 될 거라고.
세종에서 전북을 거쳐 광주 전남을 잇는 호남권 고속도로와 철도망 확충에 힘쓰고 주요 산업단지와 연구개발 지역의 연결을 추진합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어, 긴박한 어, 지방 소멸과 어, 양극화가 대단히 어려운 그런 시대 상황 속에서 우리 삼 개 시도가 힘을 합쳐서 이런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가자.
이천삼십육 년 전북의 하계올림픽 성공 유치와 서른세 번째 유엔 기후협약 당사국 총회 여수 유치에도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전북 혼자서 올림픽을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걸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비수도권 지방도시 연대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통합하고 지방 균형 발전을.
단체장들은 대혁신 호남포럼 창립 총회에도 참석해 운명공동체로 새롭게 출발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지역별 특화 미래산업 육성 등으로 지역의 일자리를 늘리고 경제와 문화, 과학기술 등 모든 분야에서 협력해 수도권 중심주의를 깨뜨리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새 광역단체가 경제공동체를 넘어 초광역협력으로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할지 호남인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지방의회 역량 강화 세미나를 개최하고 지방의회의 전문성 강화 방안 등을 모색했습니다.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은 이십일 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지방의회 역량 강화 세미나를 개최하고 지방의회의 전문성 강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세미나는 지방의회의 역량 제고를 위한 제도 개선 방안을 찾아 바람직한 지방의회의 미래를 설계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오늘 세미나의 취지는 어, 지방의회가 주민의 신뢰를 받기 위해서는 그 위상과 역할을 강화해야 되고 보다 전문화돼야 되기 때문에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어, 의원들의 전문성 강화를 위한 의정연수원을 어, 설립한다든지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오늘 세미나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우리 지방의회가 어, 새로운 이정표를 만들어서 어, 보다 더 발전된 방향으로 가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방의회 역량 강화를 위한 제도 개선 방안을 주제로 열린 세미나는 두 개의 주제 발표 및 라운드 테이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현우 경기연구원 자치행정연구실장은 경기도의회 의정연수원 설립 방안이라는 주제로 의정연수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경기도의회의 로드맵을 발제했습니다. 고경훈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연구위원은 지방의회법 제정의 필요성과 과제란 주제로 지방의회의 자율성과 책임성 강화를 위한 방안 등을 발표했습니다.
어, 지방의회법 제정의 의미는 이제 삼십이 년 만에 지방자치법이 개정되면서 지방의원들과 또 지방의회 위상 강화를 위해서 이게 결국은 어, 실질적으로 주민자치와 지방분권, 또 지방자치를 강화하는 지름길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이번에 그 지방의회법 제정에 관해서 어, 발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어 전문가 토론은 최흥석 고려대 교수가 좌장을 맡았고 지방의회의 발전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심도 있는 방안들을 제시하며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예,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는 지방의회의 발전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것을 위해서 국회에서 입법 등을 통해서 지방의회 강화하는 방법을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번 세미나는 한국지방행정연구원과 박정하, 김성회 국회의원이 공동으로 주최하고 행정안전부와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대한민국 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의 후원으로 개최됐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효도밥상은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든든한 식사를 제공하는 마포구 대표 어르신 복지 사업인데요. 마포구는 효도밥상 사업 확대를 위해 지난해 건립에 돌입했던 제이 반찬공장 공사를 마무리하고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효도밥상은 지역 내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점심 식사와 안부 확인, 건강 확인을 통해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 고립을 예방하는 마포구 대표 어르신 복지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급식기관 일곱 곳과 백육십여 명의 독거 어르신 참여로 시작된 효도밥상이 현재는 급식기관 쉰한 곳에서 어르신 천팔백여 명에게 점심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까지 백 개 급식기관으로 확대하여 사천 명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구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제일 반찬 공장을 열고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제이 반찬 공장을 준공한 것입니다. 반찬 공장에서는 음식을 대규모로 조리하여 효도밥상 급식기관에 음식을 배송 공급합니다. 제이 반찬 공장은 전용 면적 이백오십 점 일구 제곱미터 규모로 식자재 창고, 전처리실, 포장 세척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일일 이천 인분의 음식을 조리할 수 있습니다. 제이 반찬 공장 준공으로 더 많은 어르신이 든든한 식사를 제공받길 기대합니다.
마포구는 마포형 스터디 카페인 스페이스를 만들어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 조성에 노력하고 있는데요. 연남동에도 스페이스가 추가로 개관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이일 마포구 자율형 학습 공간인 연남 스페이스가 개관했습니다. 연남 공영주차장 이 층과 삼 층에 마련돼 각 층별로 넓고 쾌적한 스터디 카페가 조성됐습니다. 연남 스페이스는 오전 아홉 시부터 익일 오전 두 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됩니다. 이용요금은 청소년 오백 원, 이십오 세 이상 성인 오천 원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청소년은 물론 많은 지역 주민이 연남 스페이스를 이용하며 뜻깊은 시간 보내길 바랍니다.
중랑구가 상봉 이동 일대 재개발 사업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상봉 구 구역은 상봉터미널을 포함한 상봉 이동 일대로 이곳에는 주상복합과 공동주택, 다양한 편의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상봉터미널 폐업 허가 이후 당초 기부채납시설로 계획했던 여객 자동차 터미널 및 공공청사는 지역사회에 필요한 문화시설로 설립하기 위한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 소방안전본부가 제사 주년 의용소방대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정기 대구시 행정부시장을 비롯해 소방공무원, 소방 관련 기관 등 의용소방대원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민 곁에 하나 되는 의용소방대라는 주제로 열린 기념식은 여유만만 밴드의 통기타 연주와 중부 남성 의용소방대원 이두희 대원 부부의 신나는 장구 공연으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의용소방대의 활약을 담은 영상 상영, 대구 안전을 위해 헌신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장 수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박명옥 하수대 의용소방대 연합회 회장은 앞으로도 소외된 이웃과 지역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의용소방대가 든든한 조력자가 될 것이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현대 추상회화의 거장 션 스컬리의 국내 첫 대규모 회고전이 대구미술관에서 개막했습니다. 대구미술관의 이천이십오 년 국제전 션 스컬리 수평과 수직은 션 스컬리의 한국 국공립미술관 최초 개인전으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최근까지 작가의 작품 세계 전체를 아우르는 작품들이 대거 출품됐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태어난 션 스컬리 작가는 영국 내셔널 갤러리와 프랑스 퐁피두 센터, 미국 뉴욕 현대미술관 등에서 개인전을 여는 등 동시대 주목받는 현대미술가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를 대표하는 빛의 벽, 랜드라인 연작을 비롯해 천구백육십 년대 구상회화와 천구백칠십 년대 구조적인 격자회화, 천구백팔십 년대 캔버스 안에 패널을 배치하는 인셋 회화 등 시기별 대표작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수채화와 연필 드로잉, 아이폰으로 그린 디지털 프린트 작품들이 전시되며 이번 회고전은 팔월 십칠일까지 이어집니다. 대전시가 국내 유망기업 여섯 개사로부터 백육십칠 개 일자리 오백십이억 원 규모의 신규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기업의 대전 이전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전시는 십구일 시청에서 국내 유망기업 여섯 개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기업의 안정적 정착과 성장을 위해 행정, 재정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이장우 대전시장과 김경호 더센텍 대표, 이길영 엘엔 대표, 전재필 엘투케이 플러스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협약서에는 기업의 대전 이전 및 신설 투자와 원활한 투자 진행을 위한 대전시 행정재정적 지원, 신규 고용 창출 및 지역경제 발전을 위한 공동 협력 방안이 담겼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기업과 함께 세계로 도약하는 최고의 비즈니스 도시가 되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춘천시가 지역경제의 불확실성을 극복하기 위한 삼 차 민생경제 안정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삼 차 대책의 핵심 분야는 물가 안정, 소비 촉진, 골목상권 소상공인 지원 및 활성화, 일자리 창출 및 중소기업 지원, 문화 관광 활성화, 취약계층 보호 및 사회 안전망 강화, 상반기 지방재정 신속 집행으로 이를 위해 추경 예산에 민생 관련 사업비를 대폭 편성할 계획입니다. 춘천사랑상품권 발행 규모를 육백억 원까지 늘리고 민간협력 배달앱 활성화를 위해 할인 쿠폰 예산을 증액해 소비 유도를 강화하며 스마트 상점 기술 도입, 소상공인 대출금 보증수수료 전액 지원과 더불어 지역 대표 야시장 사월 조기 개장을 추진합니다. 중소기업 특례보증 규모도 칠십오억 원으로 늘리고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 규모도 확대하며 공공일자리 사업도 취약계층 중심으로 조기 배치하고 단체 관광객 인센티브 제공에 더해 춘천 투어 패스를 새롭게 론칭하고 춘천형 워케이션을 새단장하는 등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횡성문화원이 이천이십오 년 문화학교를 개강하고 주민들에게 다양한 문화활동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제이십육 기 문화학교는 삼월 십일 개강식을 시작으로 십이월 오일까지 삼십이 주간 운영되며 서예, 사물놀이, 생활영어 등 열아홉 개 강좌가 열립니다. 올해 문화학교에는 이백사십사 명이 참가해 주민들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확대하고 건전한 여가 생활을 통해 지역사회에 활력을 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횡성문화원은 앞으로도 주민 문화복지 증진을 위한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횡성군이 주민 건강과 안전한 생활 환경을 위해 라돈 측정기 무료 대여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횡성군은 일 급 발암물질로 폐암의 원인이 되는 라돈으로부터 주민을 보호하기 위해 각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대여를 원하는 주민에게 신분증 확인 후 무료로 라돈 측정기를 빌려줍니다. 측정 결과 기준치를 초과할 경우 군청 환경과 또는 한국원자력 안전기술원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군은 무색무취의 방사성 기체인 라돈 피해 예방을 위해 실내 환기를 철저히 하는 한편 정기적인 측정을 권장했습니다.
평창군은 농기계 수리센터 방문이 어려운 군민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농기계 순회 기술교육 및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올해 교육은 삼월 십일일 대화면 대화 사리를 시작으로 삼월 이십칠일까지 북부권 다섯 개 면 열한 개 마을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남부권 세 개 읍면에서는 십이월에 추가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순회교육에서는 기본 정비 서비스와 농기계 안전사용 교육이 병행됐으며 자체 수리가 어려운 경우 농기계 수리원이 무상 수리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이 순회 수리는 그동안 저기 겨울 동안 묵혀놨던 농기계들을 좀 이렇게 수리를 해서 이제 농번기철에 좀 잘 사용하기 위해서 하는 사업이고요. 그다음에 저희.
또한 경운기, 관리기, 방제기, 예초기 등 농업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소형 농기계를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부품 대금이 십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유상 처리해 농업인의 부담을 덜었습니다.
오늘 주민들이 많이 행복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항상 이렇게 우리 군, 군정에서 이렇게 많이 협조를 해 주셔갖고 어, 올해 농기계 수리도 잘 마치는 것 같고 또 교육도 잘 받았습니다. 올해 대박나는 한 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평창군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어린이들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돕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어린이 식생활 개선 인형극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인형극은 삼월 십일부터 삼월 이십일일까지 십 일간 평창군 내 열한 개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어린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손인형극, 마술, 레크레이션, 탈인형과의 사진 촬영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함께 구성됐습니다. 인형극은 전문 공연단과 협력하여 수준 높은 공연을 제공하며 공연 후에는 어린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퀴즈 및 체험 활동도 마련돼 교육 효과를 높일 예정입니다. 평창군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소규모 급식시설에서도 체계적인 영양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며 이번 인형극을 통해 어린이들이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고 올바른 식생활 문화를 정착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청주시를 방문해 주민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먼저 청주시의회를 방문해 시의원들과 지역 현안과 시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일하는 밥퍼 사업장인 내덕 노인복지관을 방문해 작업 중인 주민들을 격려했고 관계자들과 사업 추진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한 인근에 위치한 다회용기 공공세척센터를 방문해 시설을 점검하고 센터 관계자와 환경 전문가, 센터 사용자들과 센터 운영 활성화 방안과 전반적인 환경 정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어 서원구청에서 열린 도정보고회에서는 도정 운영 방향 설명과 도민공감 토크 콘서트가 진행됐습니다.
충북 당산 생각의 벙커에서 동굴 속 전시 당산 생각의 벙커 세계 물들다 기획전 개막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개막 행사는 김영환 지사를 비롯해 유관기관과 예총, 민예총 등 지역 예술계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간단한 식이 진행됐습니다. 이어 전시작품을 관람했습니다. 당산 생각의 벙커, 세계 물들다 기획전은 오는 유월 삼일까지 팔십 일간 진행됩니다. 색을 통해 독특한 조형 세계를 펼치고 있는 여덟 명의 설치 작가의 작품으로 회색빛의 당산 벙커를 생기 넘치는 색으로 채워 풍부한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민선 지방자치 삼십 주년을 맞이해 충청광역연합의 의미를 되새기는 다섯 개 기관 공동학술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토론회는 육동일 한국지방행정연구원장의 지방자치 삼십 주년의 의미와 향후 지방자치의 방향을 주제로 한 기조강연을 첫 순서로 시작했습니다. 제일 세션은 지역문제 해결의 최적 대안으로서의 충청광역연합의 의미와 후속 과제라는 주제로, 제이 세션은 초광역협력시대의 지방자치 삼십 주년 평가 방향이라는 주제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보령의 대표 수산물 축제인 이천이십오 무창포 주꾸미앤 도다리 대잔치가 개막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무창포 주꾸미앤 도다리 대잔치가 이십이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사월 십삼일까지 무창포 해수욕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무창포 어촌계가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보령의 대표 봄철 수산물인 주꾸미와 도다리 같은 먹거리와 다양한 체험을 통해 관광객들을 유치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행사 기간에는 신비의 바닷길 체험, 어린이 맨손 고기잡기 체험, 관광객 및 주민 노래자랑 등 다채로운 행사와 함께 주꾸미 도다리 등 먹거리 체험 부스가 운영됩니다. 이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예천군 지보면에서 예천 디지털 혁신 농업타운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예천 디지털 혁신 농업타운은 미래 농업을 선도할 디지털 기술을 적용한 첨단 농업단지입니다. 사업비는 오백십억 원을 투입해 곤충 양잠산업 거점 단지와 임대형 스마트팜, 수직 농장 등의 시설을 갖출 예정입니다. 먼저 곤충 양잠산업 거점 단지는 곤충 사육과 연구시설, 양잠산업 지원센터, 가공 유통시설 등이 들어섭니다. 아울러 지역특화 임대형 스마트팜은 첨단 온실로 정보통신기술과 연계한 복합 환경 제어기와 공기열 냉난방 시스템 등을 갖출 계획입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한반도의 맨 끝자락에 있는 해남 달마산에는 달마고도라는 둘레길이 조성돼 있습니다. 천년고찰 미황사에서 시작되는 둘레길은 시름을 덜어내는 치유의 숲길로 걷기 애호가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땅끝 마을의 아름다운 절 미황사를 품에 안고 있는 해발 사백구십팔 미터의 달마산. 빼어난 산세에다 멋진 바다 풍광이 펼쳐져 일 년 내내 등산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뭐 둘레길보다는 달마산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걸 택하려고 그렇게 왔어요.
등산에 더해 요즘엔 달마고도 둘레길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황사 초입에서 시작되는 둘레길은 사라졌던 옛길을 지난 이천십칠 년 자연 훼손 없이 인력과 지게만으로 복원했습니다.
정말 장비는 전혀 투입되지 않고 말 그대로 금강스님이 지게스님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어, 손, 본인이 직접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예, 손으로 만들어진.
달마고도 둘레길은 네 개 코스에 총 십칠 점 칠사 킬로미터로 완주에 대여섯 시간이 소요됩니다. 둘레길 안으로 들어가면 깎아놓은 듯한 기암괴석과 삼나무 숲길 등 다양한 식생이 이어져 시름을 떨쳐냅니다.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너덜지대는 조금은 긴장해야 하는 묘미까지 안겨줍니다. 다도해 해양 경관을 굽어보며 걷는 여정은 치유 그 자체입니다.
어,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자연경관이 좀 다양하게 좀 있습니다. 그 암석들도 많고 나무들도 많고 또 위에서 내려다보는 평야나 바다도 좋고요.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십사 회 서귀포 봄맞이 축제가 제주도에서 개막했습니다. 서귀포 문화사업회가 주최한 제십사 회 서귀포 봄맞이 축제가 이십일 일 개막했습니다. 서귀포시 일대에서 펼쳐지는 이 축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봄을 맞이하는 서귀포에서 봄꽃과 마을을 연결하는 시민주도 참여형 행사로 올해 제주도 지정 유망축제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첫날에는 서귀진지에서 평화와 장수를 기원하는 남극 노인성제 재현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주말에는 주 행사장인 서복공원에서 전통 음식 체험, 진달래꽃 화전놀이, 빙떡 및 별떡 체험 등이 열렸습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도민과 관광객들이 서귀포 봄맞이 축제를 함께 즐기고 지역 상권에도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정책을 소개해드리는 정책 톡톡 시간입니다. 경기도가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를 지원합니다. 경기도가 최근 연이은 물가 인상과 고금리에 따른 경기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위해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지원합니다. 올해는 자금 지원 규모를 전년 대비 이천오백억 확대했으며 이십이 년 이후 중단됐던 기금 융자 지원도 재개되는데요. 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뿐 아니라 수출형 기업과 일자리 창출 기업, 혁신성장 기업을 대상으로 특화 지원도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서울시는 갑작스러운 위기사위의 발생으로 생계 유지가 곤란한 저소득 위기가구에 대해 생계비 등을 신속하게 제공해 안정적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서울형 긴급복지 지원 제도를 운영합니다. 중한 질병 또는 부상을 당하거나 화재 등으로 거주지에서 살기 어려운 경우 위기가구에 필요한 맞춤형 물품 및 현금을 지원합니다. 거주지 구청 혹은 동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가 서울을 포함한 일부 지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남동풍으로 인해 미세먼지가 농축돼 건강에 위험을 끼칠 수 있는데요. 서울시는 호흡기, 심혈관 질환자, 노약자, 어린이 등 취약계층에게 외출 자제를 권고했습니다. 외출 시에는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 착용을 하는 것이 좋으며 실내에 있을 때는 창문을 닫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등 실내 공기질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